4번. 4번은 빈칸만 보는 문제예요. 자, S1이 6이다. 첫째 항이 6이다. 그러면 얘 임으로 이렇게 첫 번째 네모가 있는데 A2는 뭐야? 여기 있네? 그러면 S2가 누군지만 찾아오면 되는 거네? 그러면 A2가 누군지 나오니까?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식에서 S1이 6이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 6, 여기 6을 넣게 되면 S2가 누군지 나오지 않을까? S2에 관한 방정식인데? 맞지? 자, 그럼 한번 적어볼게요. 2S2 더하기 6이 12는 얘 제곱식 전개하면 S2의 제곱 마이너스 12S2 플러스 36. S2에 관한 2차 방정식이지. 자, S2의 제곱 마이너스 12, 14S2 플러스 24는 0. 그래서 S2 값이 두 개가 나와요. 얼마가 나오냐 하면 12와 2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제일 첫 번째 줄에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는데 아까 첫째 항이 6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S2가 2가 나오겠니? 두 번째 항까지 합이. 그지? 그러면 S2는 10일 수밖에 없고 여기에 12를 넣게 되면 A2는 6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네모 나는 보세요. 자, 나는 힌트를 너무 주고 있어. 기역에서 별표를 빼라. 별표는 어디야? 얘야. 기역에서 별표를 빼래. 그러면 이게 나온대. 자, 기역에서 별표를 뺄게요. 자, 기역은 얘잖아요. 자, 2배의 SN 플러스 2 더하기 SN 플러스 1는 SN 플러스 2 플러스 마이너스 SN 플러스 1의 제곱. 이게 기역. 별표를 빼고 별표는 제일 위에 줄에 있는 거. 자, 제일 위에 줄에 있는 거 적을게요. 차수를 한 차수만 낮춰서 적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를 빼래. 자, 뺍시다. 그러면 똑같은 애는 날아가겠죠? 맞지? 그러면 2배의 SN 플러스 2에서 SN을 빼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여기는 곱셈 공식 전개한 거에서 SN 플러스 1의 제곱, SN 플러스 1의 제곱은 똑같이 있을 거기 때문에 빼줄 거예요. 근데 가운데 2AB, 2AB는 남아있어요. 오케이? 그럼 남는 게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뺀 거. 자, SN 플러스 2의 제곱에서 SN의 제곱을 뺀 거 그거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2 이거 이거에서 자, 마이너스 2 SN 플러스 1 SN 플러스 2에서 여기는 빼기 되기 때문에 더하기 2배의 SN SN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오케이? 지금 보여요? 여기는? 여기는 괜찮아? 여기 좀 빠졌지? 근데 어차피 여기 식을 정리하면 되니까 SN 플러스 2 빼기 SN 합차 공식이잖아? SN 플러스 2 플러스 SN 될 것이고 여기 마이너스 2 SN 플러스 1, 2 SN 플러스 1은 공통인수니까 2 SN 플러스 1을 묶어내면 얘랑 똑같이 생긴 애가 여기다 똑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러면 똑같이 생긴 애들 양변 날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 남는 것만 적어볼게요. 2는 얘가 되는 거지. SN, SN 플러스 2, SN 빼기 2가 되는 거지. 2SN 플러스 1. 요렇게. 그죠? 오케이. 자, 날라가고 남는 거는 요것만 남았어요. 그러면 SN 플러스 1, SN 플러스 2. 자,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S는 아직까지 합이기 때문에 내가 불편해. 근데 여기 SN 플러스 2에서 얘를 하나 빼면요. 이게 식을 예쁘게 적어볼까? 한 개는 얘한테 주고 하나는 얘한테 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내고 SN 플러스 1 빼기 SN 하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마이너스 2S. 아이고, 여기 2 플러스 1. 그지? 맞지? 이거를 SN 플러스 1을 하나하나씩 주는 거야. 하나하나씩 한테 주는 거야. 얘는 AN 플러스 2죠. 얘는 AN 플러스 1이죠. 오, 너무 이뻐. 그게 얼마다? 2가 되는 거야. 주어진 식을 빼라 그래서 그냥 정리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지금 정리해놨는데 남은 식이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지, 너희들이? 자, 조심해. SN에 관한 식이 남았는데 갑자기 AN으로 돌변을 했어. 그죠? 그러면 SN에서 SN-1 뺀 꼴, 그런 형태로 만들란 말이야. AN으로 바꿔줄 수 있는 형태로 만들란 말이야. 그래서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들 차이가 2가 된다. 어? AN 플러스 저기서 나는 2가 찾았네? 그럼 공차가 2란 말이지? 공차가 2란 말이지? 그죠? 그러면 일반항 AN은 자, 첫째 항 플러스 n-1d라고 적으려 그러니까 첫째 항이 이 첫째 항인데 얘는 몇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일반항이 나오죠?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일반항이 나와요. 자, 공차가 얼마라고? 2. 그러면 2n에다가 아까 두 번째 항 얼마라 그랬죠? 6이라 그랬죠? n에다 2 넣었을 때 6이 나오게 하려 그러면 이게 일반항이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 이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여기서는. 오케이? 그래서 다는 2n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